안녕하세요. 한강만신 깨비도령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육 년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어요. 달력이 한 장 넘어갔는데 사실 설을 기점으로 병오년이 정말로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뱀띠 여러분들 병오년 시작하는 이월달, 양력 이월달 운세를 좀 봐드리려고 합니다. 뱀띠 여러분들, 제가 저번 달 띠별 운세를 잠깐 다시 복귀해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았던 분들이 대다수인 것 같아. 그리고 제가 <laughs> 지금 거의 칠 년, 뭐 팔 년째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뱀띠 여러분들 댓글 보면요, 자화자찬보다는 신세 한탄이 더 강력해요. 진짜 뭐 어느 댓글이 제일 비중이 많았던 것 같냐면 평생이 삼재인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저는 인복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막 이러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으로의 우리 뱀띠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일들만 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월 달에는 이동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드네요. 앉은 자리가 조금 이동이 될 것 같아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공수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슨 부서 이동이 있다든지 아니면 진급이 됐다든지 뭐 좋은 일들이잖아요. 부서 이동이 된 거는 사실 좋은 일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진급은 좋은 일이긴 한데 좌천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네요. 좌천 아니면 좀 눈치 보이는 자리에 앉게 된다든지. 그래서 일적으로는 조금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는 시작이에요. 근데 뱀띠 여러분들의 특징 자체가 뭐냐면 업무가 좀 어려운 게 맡겨져도 나중에 보면 굉장히 그걸 철두철미하게 잘 받아쳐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일 처리가 좋다는 얘기예요. 대신에 자기 자신을 굉장히 괴롭히겠지. 그러니까 막 자기 자신을 들끓여서 나는 욕먹기 싫은 사람이야, 나는 막 남한테 민폐를 줄 수 없어 하면서 뭐 새로운 업무에 대해서 공부도 더 열심히 하실 거고 실수가 나지 않게 한 번 더 복귀해 보실 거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자기 자신을 막 영혼까지 갈아 넣어서 일 처리를 하시는 분들. 근데 어, 사회성은 굉장히 좋죠, 뱀띠 여러분들. 하지만 자기 자신한테는 조금 미안해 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동의 수가 강하게 들어오는 이월 달이기 때문에 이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요. 이사를 고려하신다든지 앞으로 한두 달 내에 이사가 계획이 돼 있으신 분들, 우리 뱀띠 여러분들은 올 한 해가 이동이 참 관건이다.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죠. 시작부터 이동이 있기 때문에 어, 부서 이동이 있거나 어떤 팀 내 이동이 있으면 사람들과 관계도 잘 맺으셔야 될 것 같고, 이사를 하시는 분들은 집 터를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집의 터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나한테 큰 작용을 해요. 그래서 전세에 있다가 월세로 간다고 낙심하실 게 아니에요. 요새 좀 전세가 없기도 하고 또 뭐 부동산 양극화 때문에 집을 구하시는 것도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 뭐 평수를 줄여서 가시더라도 나랑 기운이 잘 맞으면 그 집에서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시작부터 좀 이동하면서 계획을 잘 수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작년에는 너무 많이 당했잖아요. 그쵸? 인간한테도 당했고 또 금전한테도 당했고 내가 잘못된 판단으로 돈이 좀 나가는 경우들도 있었고 또, 어, 상황이 좀 나를 좀 사기 아닌 사기로 엮여 들어가는 것처럼 내가 쓸데없는 돈이 나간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그래서 금전에 대해서도 고비가 굉장히 많았던 한 해이기 때문에 올해는 좀 복구하는 단계, 내가 그거를 수습하는 단계로 인식을 하시는 게 빨라요. 그래서 사업하시다가 대출 받으신 분들, 이게 좀 무모하게 좀 일을 크게 벌렸던 분들, 이런 분들도 올 한 해 시작하시면서는 조금 다시 내가 터닝 포인트가 돼서 이걸 바닥까지 내려왔던 내 기운들을 서서히 끌어올리실 수 있는 시작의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전이 좀 많이 따르지 않았던 작년이었어요. 그래서 뭘 해도 좀 안 풀리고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이 진행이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이런 일들이 나한테 오, 오지? 이런 나한테 이런 일도 생기는구나 할 정도로 어이없는 그런 한 해였다면 올 시작부터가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금전을 못 받았던 분들도 다시 좀 받을 수 있는 기운들이 있어요. 따라오는 금전이라고 그러죠. 내가 좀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벌려놨던, 내가 좀 뿌려놨던 금전들이 다시 들어올 수도 있고, 주식이나 코인이나 내가 좀 잘못 선택했던 것들 때문에 작년에 너무 피해가 있었던 분들은 올해 조금 복구가 될 가능성이 있지만, 어, 뱀띠 여러분들 특성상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수계산이나 투자 계산에 머리가 막 능하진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좀 안전자산에 투자하시는 게 더 좋을 건데, 뭐 한탕주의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까지 말려도 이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좀 조심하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너무 그렇게 한탕으로 챙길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올해도. 또 뱀띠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거는 다른 띠에서는 정말 절대로 말씀을 안 드렸던 아주 아주 꿀팁 중에 하나인데, 요새 지갑 잘 안 쓰시잖아요. 보통 핸드폰 안에 뭐 카드도 있고 뭐 실물 카드는 핸드폰 케이스에 넣어서 다니시기도 하고, 그래서 지갑을 잘 안 들고 다니실 텐데, 뱀띠 여러분들 올 한 해는 나한테, 불쌍한 나한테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지갑을 정말 정말 좋은 거 하나를 꼭 구매해 보세요. 내 평생에 이런 지갑을 내 돈 주고 산다고 할 정도로 나한테 좀 과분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좋은 지갑을 하나 구매해 보세요. 그게 내 금전의 운기를 끌어다 줄 부적보다도 더 영험한 기운이 있을 것 같아요. 내 돈주머니가 빈곤한데 거기에 어떤 부귀영화가 들어오겠어요. 근데 뭐 이거는 뭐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굿을 해라, 뭐 기도를 해라, 뭐 부적을 써라 이런 얘기들이 아니고 본인한테도 투자고 하니까 좋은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는 지갑을 좋은 걸로 정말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금전의 운기가 거기서 따라 들어올 것 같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뱀띠 여러분들이 그만큼 금전에 힘들었으니까 신령님이 이런 공수를 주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앞으로는 좀 금전 좀 잘 모으라고, 나가는 금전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자, 이제는 귀인도 조금 들어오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항상 보면 뱀띠 여러분들이 금전의 기운도 약해요. 귀인의 기운도 약합니다. 저는 꼭 혼자 사는 팔자인가 봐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돌아보면 그래도 은인이라도 있었을 거야. 나를 정말 뭐 금전의 도움을 준다든지 직업의 도움을 준다든지 이런 분은 만나기 어려웠겠지만 은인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좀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사시는 게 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이월에 이제 설이 지나가잖아요. 설이 지나가면서 정초에 액땜하실 분들이 보여요. 좀 답답하실 수는 있을 것 같네요. 아주 경미한 교통사고 또는 아주 경미한 어, 골절사고, 그러니까 뭐 삔다든지 접질른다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강하게 보여요. 근데 정말 액땜하는 거예요. 올 한 해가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좋으려고 시작에 정초부터 조금 음, 방송용은 <laughs> 아니지만 재수 온 붙은 일이 생기는지, 그치만 그걸 통해서 어, 안 좋은 일부터 먼저 털고 나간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저번 달에 저희 띠별운세 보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 한 분만 오반기 공수 빨리 드리고 다른 공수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분이 있어. 와이제이피? 뭐야? 와이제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분인데 칠십칠 년 음력 정월 초열세 여자고 남양홍씨래요. 어, 친혈육들한테 돈을 빌려주고 오히려 억울한 누명으로 소송 중이래. 잘 풀릴까요? 부모 유언을 잘 받들었는데 이런 안 좋은 일이 생기셨네요. 형제분들한테 사기를 당하셨다고 했는데 사기라기보다는 뭐 아무 사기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소송 중이라고 하니까 이걸 재판을 잘 이기시고 승소를 하셔야 억울한 누명도 벗고 또 금전에 대해서 어, 복구가 가능하실 것 같은데, 정사생은 정월 초열세라 그러면 신기가 좀 있어요. 어디 가서 점 보셔도 그런 얘기를 좀 들으셨을 거예요. 풍파가 좀 있는 분이에요. 그리고 좀 외로운 사주고, 어, 여자지만 좀 치마만 둘렀지 장군 사주여서 본인이 수습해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 짊어져야 되는 짐들도 굉장히 많고, 빌려준 돈이라도 받으면 그만이야. 어쨌든 소송했으면 이제는 안 볼 친척들일 텐데, 자, 자 남양홍씨랍니다. 정사생은 정월은 초열세. 우리 관재구설수라도 좀 잘 넘어가야 되는데, 관재는 재수가 좋아서 이길 수 있어. 관재 깃발이고 재수 깃발이에요. 그렇지만 금전을 돌려받는 건 조금 더딜 수 있다. 못 받는다는 건 아니지만 더디게 받는다는 공수가 나와요. 나눠 받는 것 같아. 돈은. 돈은 분명히 한 번에 다 들어오진 않아요. 어렵게 어렵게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뭐 친혈육 관계라고 해서 천륜을 끊기는 좀 어려우시겠지만 이미 법정 소송까지 갔으면 사실 다시 화해를 해서 좋은 관계가 유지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 본인 팔자가 외로운 팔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그냥 어, 안 보고 사는 게 본인한테 오히려 이득이 될 수도 있다는 공수를 드리고, 법정 소송은 이길 것 같네요. 자료 제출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 변호사 이런 거 민사 소송이 있다면 나중에 음, 화재보험 같은 거 들어놓으셨으면, 화재나 상해나 이런 보험 들어놓으셨으면 민사소송 변호사 뭐 소송 비용 이런 거 나중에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변호사 비용 아끼지 마시고 좋은 변호사 선임하셔가지고 승소하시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 다른 우리 뱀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관재, 뭐 금전 이런 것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도 보험을 잘 활용해 보셔야 되는데, 사실 관재가 걸려 있으신 분들이 만약에 이전에 걸리신 이 병오년 전 쪽으로 관재가 있으셨던 분들은 이기기 조금 어려워요. 답답하고 소송이 굉장히 길어질 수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변호사 선임도 사실 많은 분들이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든지 변호사 사무실 가서 내 신세 한탄을 한다든지 이런 게 쉽게 접할 일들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혹시라도 병오년 이후에 있다 그러면 그건 굉장히 승소하거나 나한테 유리한 거고, 그 전이라면 어, 내가 승소로 이끌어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이끌어 가기까지는 자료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변호사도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소송이 될 거예요. 올 한 해 조금 무난하고 무탈하게 지나가시려면 사실 이런 일들이 아예 없어야 되는데, 경미한 접촉사고라도 이게 관재가 심하게 엮일 수 있잖아요. 말싸움을 하다가 폭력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고 화해 뭐 이렇게 돼서 상대방이 너무 안하무인으로 나오면 나도 내가 그냥 져줄 수는 없으니까. 근데 어, 많이 참으세요. 많이 참으셔야 화가 비껴나갑니다. 운도 비껴나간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화나 운이나 복이나 이런 것들 눈에 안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어렵게 이해하실 수는 있는데, 운이나 복은 내가 준비를 잘하고 있으면 언젠가 분명히 찾아와요. 그걸 잘 가두려면 내 인성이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시점이 어떤 시점이냐고 여러분들이 물어보신다면, 내가 어떤 큰 고비가 왔을 때, 그때 사람이 성장하잖아요. 아, 이게 내가 배고파야 남이 배고픈 걸 알듯이 내가 어디까지 떨어져 봐야 떨어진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포용력이 커지거든요. 내가 그 상황에 직면해 보지 않은 이상 다친 사람 보고 아, 아프겠다 너, 말은 한마디 해주고 위로는 해줄 수 있지만 내가 그 사람 심정까지는 이해를 못해요. 하지만 내가 정말 그 상황이 돼보면, 아, 그때 그 사람은 그런 심정이었겠구나 하고 그 사람도 품어줄 수 있는 포용력이 커집니다. 이게 저는 인격과 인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려운 사람도 배려할 줄 아는 마음을 인성과 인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그 사람이 인간적으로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그런 분들이 준비까지 돼 있다? 운이 왔을 때, 기회, 복이 왔을 때 이걸 잘 가둬 줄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졸부들 보면 갑자기 땅 부자가 되거나 유산을 받았던 부자들 보면 금전 관리가 안 돼요. 근데 한번 금전을 자수성가로 벌어봤다가 어떤 상황에 의해서 곤두박질 친 분들 보면 다음번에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아주 잘 가둬놔요. 그런 것들처럼 여러분들이 어려운 고비를 많이 겪어본, 정말 산전수전 공준전까지 다 겪어본 뱀띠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성장하셨느냐에 따라서 또 얼만큼 준비되셨느냐에 따라 운과 복과 찬스가 올 때를 잘 낚아채시고 내 걸로 만들어놔서 아주 길게 유지하실 수 있는 힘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지금 막 그런 관재에 엮일 수가 있다 이런 불안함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더 떨어지셔 봐야 될 것 같아. 더 내려놔 보시고 정말 신령님한테 조금씩 더 혼을 놔봐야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실 것 같고, 제가 아까 초반에 공수 드린 것처럼 터닝 포인트가 되는 시기입니다. 터닝 포인트가 된다는 점은 여러분들께 기회와 찬스가 많은 한 해가 될 수 있고 한 달이 될 수 있고 하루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이월달, 또 설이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댓글란에 본인의 성함과 성함을 밝히기 싫으신 분들은 본관 성씨 적어주시면 되고요. 음력 생년월일을 주셔야 오반기가 잘 뽑히니까 음력 생년월일을 써주시고, 어, 간단하게 병오년에 궁금하신 점 한 가지 적어주시면 제가 오반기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